남산타운아파트 6월 시세 및 단지 구경, 입지 환경까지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6월 평균 시세, 실거주민 후기, 입지 환경, 학군 정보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남산타운아파트 6월 평균 시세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매매 시세입니다. 26평형은 12억에서 13억 5천, 32평형은 14억 5천에서 16억 5천, 42평형은 16억 5천에서 19억 5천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세평균 시세입니다. 26평형은 6억 1천에서 6억 3천, 32평형은 7억에서 8억, 마지막으로 42평형이 7억 5천에서 9억 5천 정도로 현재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남산타운아파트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굿모닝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호객눈으로 보는 실거주민 후기입니다. 첫 번째 리뷰부터 보겠습니다. 산세권으로 아침에 새소리가 들으며 일어납니다. 다음 리뷰도 보겠습니다. 산책하기 좋고 조용합니다. 다음 리뷰입니다. 강남 강북 어디든 가기 너무 좋고 단지 내 나무가 많고 동산이 있어 주말에 산책 코스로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 리뷰도 보겠습니다. 역이 가깝고 공기도 좋고 교통도 편하고 전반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다음은 입지 환경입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GS더프레시나 롯데슈퍼가 가까워 장보기에도 편리하며 다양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약수시장과 약수역 인근 상권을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생활이 정말 편리합니다. 남산타운 아파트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의 거리입니다. 남산타운에서 신세계백화점까지는 자차 15분 거리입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버티고개역과 약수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1동에서 18동은 버티고개역, 19동에서 42동은 약수역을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단지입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입니다. 남산타운 아파트는 서울 동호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으며 장원중학교, 장충고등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벌써 6월도 중순에 이르르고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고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